자, 다음 레이스예요. 6경주입니다. 1200 혼합 4군 레이스 12마리가 출전합니다. 자, 오늘 메인 승부입니다. 토요일 경마 하이라이트 승부처, 메인 승부처로 잡았고요. 역시나 편성 자체는 혼전도가 좀 있어요. 승군전 맞이하는 8번 파이어볼이나 현군 혼합 4군에서 좋은 근성 보이고 있는 9번 스카이벨벳. 스카이벨벳이 조금 더 근사하게 인기를 모을 거고요. 뭐 8번 그리고 데뷔전이지만 가능성 보이는 5번 그날까지 뭐 시티울프, 12번 장기영, 뭐 팔릴 말들은 제법 많아요. 많은데 자, 이제는 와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 정도로 말 상태도 올라왔고 기본기도 뛰어난 말이 하나 있습니다. 다만 최근에 체중 변동이 좀 심하게 되는 상황 속에서 자기 걸음을 100% 보여주지 못했는데요. 자, 이번에는 뭐 사양관리도 아주 잘 해놨다는 내용이니까 저는 뭐 무조건 온다, 무조건 와야 된다 라고 믿고 있는 기대주를 하나 놓고 승부를 하겠습니다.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보여야 되는 시점이 왔어요. 저는 뭐 도입 당시에는 뭐 1군도 할 수 있다고 자신있게 생각을 했던 말이기 때문에 제 눈이 틀리지 않았기를 분명하게 바라보는 경주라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오늘 토요일 경마 하이라이트 승부처, 자, 메인 승부처입니다. 주목받는 말들에 비해서는 배당도 좀 더 재밌게 나와줄 거예요. 개인적인 관심, 그리고 기대치, 내용까지 삼박자가 갖춰진 경주, 노포 때릴 중심이 서 있는 경주, 이번 6경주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. 중배당 혹은 더 큰 배당까지도 욕심을 좀 부려내면서 뭐 제대로 승부수를 던져내겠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. 현장에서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응원 꼭 필요한 경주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